고등학교 1학년 딸과 중학교 2학년 아들을 키우는 주부입니다. 말 잘 듣던 딸이 사춘기가 되자 반항하고 화장도 진하게 하고 친구랑 새벽까지 통화하다 학교를 지각하자 아빠한테 머리채를 잡힌 채 혼나는 등 갈등이 심했습니다. 코로나로 집에 있으면서 스마트폰과 게임만 하며 밤낮이 뒤바뀐 생활을 합니다. 학원도 늦잠 자느라 못 가고 과외 선생님이 와도 어느 날은 방에서 아예 안 나옵니다. 시험 기간 중엔 시험 불안증이 와서 학교도 못 갔습니다. 중학교 졸업사진을 찍는 날엔 화장을 약간 했는데 선생님한테 혼날까봐 무서워 학교에 못 들어가고 귀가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성환입니다. 딸아이는 왜 세상이 이처럼 너무나도 두려운 것일까요? 왜 학교에 가는 것도 두렵고 과외 선생님을 만나는 것도 두렵고 시험을 치는 것도 두렵고 왜 세상이 너무나도 두려워서 집에서 스마트폰과 게임만 해야 하는 것일까요? 이렇게 두려움에 벌벌 떨며 살아가는 딸아이를 바라보는 엄마인 나의 마음속에서는 어떤 감정이 올라옵니까? 내 마음속에서도 역시 두려움이 공명해서 올라옵니다. 따라서 내가 해야 할 일은 딸아이를 바꾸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내 무의식 속에서 올라오는 두려움이라는 이 감정의 존재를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그 감정을 풀어놓아주면 두려움이 창조하는 이 두려운 현실, 딸아이가 두려움에 벌벌 떨며 살아가는 현실, 그리고 내가 그런 딸아이를 바라보며 두려움에 벌벌 떨며 살아가는 그런 부정적인 현실도 사라지게 됩니다. 아이가 시험을 못 본 뒤부터 시험 전날만 되면 엄마인 제 심장이 두근거리고 불안장애 증세가 올라옵니다. 지금은 방학인데 전혀 나아지지 않는 아이의 모습을 보노라니 대학에 못 들어가면 어떡하지 하는 심한 걱정과 집착을 내려놓기 힘듭니다. 시험만 다가오면은 불안증에 시달리는 딸아이를 바라보는 내 마음속에서는 어떤 감정이 올라옵니까? 역시 불안함이 올라옵니다. 딸아이는 내 무의식에 억눌려 있는 감정을 비춰주는 거울이구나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 무의식에 억눌려 있는 이 감정들은 두려움과 불안함과 같은 이 부정적인 감정들은 언제 왜 생긴 것일까요? 저는 딸을 낳기 전에 9개월 된 아이를 사산했고 사산한 아이를 임신했을 때부터 불면증이 와서 잠도 못 자고 스트레스도 많았습니다. 어렵게 낳아 사랑도 많이 주고 책도 많이 읽어주고 좋은 경험도 많이 시켜주며 아이 교육에 전념했었어요. 어릴 땐 밝아 보이긴 했지만 귀신 해골을 무서워하는 등 불안한 면이 있었습니다. 임신 9개월인 아이는 왜 사산됐을까요?
9개월 된 아이가 사산된 그런 현실을 바라보는 엄마인 내 마음속에서는 어떤 감정이 올라올까요? 죽음의 공포가 올라옵니다. 내가 죽음의 공포를 인정해주지 않고 아이를 낳기 때문에 내가 죽음의 공포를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무서운 현실이 내 눈앞에 펼쳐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산된 아이의 무의식 속에는 어떤 감정이 억눌려 있을까요? 역시 죽음의 공포가 억눌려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죽음의 공포를 인정해주지 않은 상태에서 딸아이를 낳으면 그 딸아이의 무의식 속에는 어떤 감정이 억눌려 있게 될까요? 역시 죽음의 공포가 억눌려 있게 됩니다. 이처럼 내가 죽음의 공포를 인정해주지 않으면 여러 가지 모습으로 내 눈앞에 죽음의 공포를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끔찍한 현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거울명상을 통해서 이 죽음의 공포를 인정해주고 느껴줄 때 이 죽음의 공포가 사라지면서 죽음의 공포를 느끼게 되는 그런 끔찍한 현실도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거울명상으로 사산된 태아의 엄청난 두려움을 느껴보려 했지만 잘 되지 않았습니다. 딸이 3살 때쯤 제 불면증이 심해 친정 어머니가 무속인을 찾아가니 사산된 태아의 영이 보인다고 해서 굿도 하고 천도제도 지낸 적이 있어 해결됐다고 생각했습니다. 방금 전 거울명상 가이드 영상을 틀어놓고 다시 거울명상을 해봤습니다. 저도 모르게 입이 크게 벌어지며 엄마 미워, 엄마 미워 하며 소리치고 얼굴이 괴물처럼 일그러지고 어깨가 저절로 들썩들썩하고 목이 한번 뒤로 넘어가며 부르르 몸이 떨려왔습니다. 저는 눈물이 나서 미안해, 미안해, 사랑해 하고 말했습니다. 제 몸이 제멋대로 떨리고 움직입니다. 엄마 죽는 게 무서워요. 살려주세요 라고 말하니 얼굴이 무섭게 변하면서 목구멍과 콧구멍이 막혀 숨이 넘어갈 듯 합니다. 얼굴엔 핏줄까지 솟았습니다. 한 시간도 넘게 계속 그러다 기진맥진해 멈췄습니다. 이 여성은 거울명상을 며칠간에 걸쳐서 꾸준히 계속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다음과 같은 몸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사산된 아기가 공포와 슬픔을 느끼며 사랑의 빛 속으로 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근데 밤에 또 한 시간 동안 숨통이 조여오는 격렬한 몸 반응이 왔습니다. 몸이 싸하고 서늘하면서 손과 발에 땀이 흥건히 고이고 심장이 쿵쾅쿵쾅 귀에 들릴 정도로 뛰어 힘들었어요. 저는 생각이 많고 근육이 경직되고 뭉친 편인데 몸 구석구석에 인격화된 감정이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다음 날 밤에도 몸 전체가 뒤틀리며 거친 숨을 내뱉고 정화하고 나니 마음이 많이 편해졌어요. 이틀 후에 그녀가 다시 이메일을 보내왔는데요. 다음과 같은 내용이었습니다. 죽음의 공포 사념체가 빨리 나가기만을 바라니 화가 났었는데 감정을 받아주니 잠잠해지면서 바람소리와 함께 사라졌어요. 근데 온몸에 사념체가 너무 많아 누워있으면 온몸 구석구석에서 몇 시간 내내 바람소리를 내며 사라집니다. 이틀간 잠도 잘 못 자고 지쳤는데 언제까지 정화해야 하나요? 도대체 나는 언제까지 무의식을 정화해 나가면서 살아가야 하느냐? 이런 질문을 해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질문은 왜 생기는 것일까요? 무의식을 정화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고통스러운 몸 반응 때문입니다. 몸 반응이 고통스럽기 때문에 이런 고통스러운 과정이 빨리 끝났으면, 빨리 끝나서 이제 좀 편안하게, 평화롭게 살았으면 하는 바람을 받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좀 더 깊이 살펴보면 내 몸이 고통스러워하는데 내가 몸과 나를 하나로 동일시하고 있으면 나는 몸이 고통스러울 때 나도 같이 고통스러워하게 되죠. 그런데 내 몸에서 고통스러운 반응이 생길 때 나는 그 몸을 통해서 고통스러운 느낌을 완전히 느껴주면서 그 고통을 완전히 받아들이면 어떻게 될까요? 그 느낌을 완전히 받아들이는 것은 누구입니까? 고통스러운 느낌을 완전히 받아들이는 것은 바로 관찰자이죠. 몸을 벗어난 관찰자, 텅 빈 마음, 바로 근원의 마음입니다. 순수의식입니다. 나는 순수의식과 하나가 되기 때문에 순수의식은 몸이 없죠. 그러니까 순수의식이 돼서 내 몸을 통해서 고통스러운 그 반응을 있는 그대로 다 받아들일 때 나는 그 느낌을 생생하게 있는 그대로 느껴주면서도 나 자신은 관찰자가 되기 때문에 고통스럽지는 않게 되죠. 즉 고통스러운 느낌을 완전히 받아들일수록, 완전히 인정해 줄수록 나는 느낌은 생생히 알면서도 괴로워하지는 않게 됩니다. 그래서 무의식을 정화하는 과정에서 몸 반응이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더 이상 못 견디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내가 몸과 아직 한 덩어리가 된 건 아닌가. 몸이 고통에 빠질 때 나도 역시 몸과 한 덩어리가 돼서 고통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것은 아닌가. 이런 질문을 스스로 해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이런 질문을 해보면은 나 자신이 몸이 아니라 바로 몸을 이용해서 세상 경험을 하는 관찰자다. 그러니까 몸에서 올라오는 모든 감정, 몸에서 느끼는 모든 반응, 고통스러운 반응을 있는 그대로 완전히 받아들일수록 나는 몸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받아들이는 것은 몸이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받아들이는 것이죠. 즉 몸을 벗어난 내 마음이 몸을 통해서 느껴지는 그 고통스러운 느낌을 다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러니까 고통을 느끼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럼 무의식은 언제까지 정화해야 될까요? 무의식은 내가 몸을 갖고 살아가는 동안 평생 정화를 해나가야 됩니다. 왜 그럴까요? 위 사례에서 보듯이 내가 죽음의 공포를 정화하면 내 딸아이도 무의식이 정화되고 사산된 아이도 무의식이 정화됩니다. 무의식을 더 정화하면 어떻게 될까요? 조상들의 무의식도 정화되고 조상들의 조상, 조상들의 조상, 이렇게 끝없이 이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내가 무의식을 정화하면 정화할수록 내 현실은 점점 더 밝아지게 되죠. 왜냐하면 나는 순수의식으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순수의식이 되면 무의식이 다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무의식 속에 억눌려 있는 이 부정적인 자아들이 창조하는 현실도 역시 함께 사라지게 되죠. 그러면 나는 순수의식이 창조하는 현실, 순수의식이 암으로 나를 이끌어주는 그런 현실 속에서 살아가게 되죠. 그러니까 현실은 저절로 굴러가게 됩니다. 내가 생각하는 대로 펼쳐지게 됩니다. 자유로운 삶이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